안녕하세요. 난희원입니다. 12월 27일 토요일 인사드립니다. 행복한 주말 되시고요. 난희원 예쁜 품종들로 시작해 보겠습니다. 첫 번째, 금강산 종자목으로 소개해 드립니다. 두 번째, 색감 화려한 서반중투입니다. 세 번째, 자마 하나 달았습니다. 웅곡입니다. 네 번째, 소춘황 소개해 드립니다. 다섯 번째, 주금소심 등대 종자목입니다. 여섯 번째, 색대비 예쁜 서반중투입니다. 일곱 번째, 화려한 호피반입니다. 여덟 번째, 깔끔한 천종무지로 소개해드립니다. 아홉 번째, 번개 소개해드립니다. 열 번째, 진청의 서반입니다.
금강산입니다. 두 촉에 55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길이가 11cm 정도 나오고 잎폭은 0.7 정도 나옵니다. 워낙 화려한 색감과 또 광엽의 매력적인 명명품이어서 귀한 개체로 또 사람들의 관심이 많은 그런 난초입니다. 애란인들의 관심이 많은 난초 중에 하나 금강산 종자목입니다. 11에 0.71 폭이고 배양 상태가 깔끔하지 못합니다. 보시는 이대로 잎장들이 탄 부분도 있고 전체적으로 조금 배양 상태가 깔끔하지 못합니다. 그래서 말 그대로 종자목으로 소개해드리고 있습니다. 전진촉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상처 있는 부분 있습니다. 봐주시고요. 전체적으로 작 한번 보여드리니까 찬찬히 한번 살펴보시고, 그래도 귀한 품종이니까 종자목으로 입실하셔서 예쁘게 한번 키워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전진촉에 자마는 달았습니다. 이렇게 목대가 그렇게 나쁘진 않습니다. 거기에서 이렇게 또 자마를 하나 달았고 뿌리 깔끔합니다. 전진쪽 뿌리는 이렇게 지금 현재 네 가닥으로 이렇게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 한번 봐주시고요. 뒤쪽에 뿌리도 하나 더 있는데 물러지거나 뭐 또 그런 거는 크게 물러지거나 하지는 않았습니다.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꼼꼼하게 한번 보시고, 또 금강산입니다. 그래도 금강산이니까 종자 필요하셨다면 입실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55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색감이 아주 화려합니다. 그리고 깔끔한 서반 중투로 소개해드립니다. 한쪽입니다. 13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길이가 17cm 이상, 잎폭은 0.8까지 나옵니다. 워낙 화려합니다. 화려하고 중투 갓도 예쁘게 잘 쓴 데다가 탄력이 있습니다. 엽성이 워낙 탄력이 좋기 때문에 입실하셔서 또 전체적으로 장 널리시면 아주 화려하게 그렇게 또 작품 만들어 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다가 워낙 색감과 화려한 데다가 중투 모양이 예쁩니다. 그래서 꽃도 한번 피워 보실 수 있는 그런 좋은 품종으로 소개해 드립니다. 17에 0.8의 폭입니다. 13만원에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깔끔한 모습 한번 봐주시고요. 뿌리로 이어가 보겠습니다. 가닥수 충분히 나옵니다. 뿌리 길이 개수 확인해 드리니까 한번 보시고 좋은 품종으로 화려하게 한번 키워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서반중투입니다. 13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단엽 웅곡입니다. 멋진 라사지와 그리고 광엽이 자랑인 웅곡 단엽 한촉입니다. 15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엄마촉입니다. 8.5에 1.2의 폭입니다. 엄마촉이지만 깔끔한 상태인 거 한번 봐주시고요. 자마를 하나 이렇게 달았습니다. 자마 하나 달아 올리고 있는 모습까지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마 모습 한번 봐주시고요. 이쪽으로도 이렇게 살짝 지금 배가 불러오고 있습니다. 이 모습 한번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람은 양쪽으로 자마를 달아 올리지 않을까 싶습니다. 자마 단 모습, 그리고 아주 굵게 잘 달았습니다. 뿌리 보겠습니다. 뿌리 가닥수 지금 세 가닥인데 뭐 괜찮습니다. 네 가닥입니다. 이렇게 장 뿌리까지 네 가닥인데 괜찮습니다. 충분히 자마 키워 올리시면서 예쁘게 잘 배양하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웅곡 종자목입니다. 8.5에 1.2의 폭입니다. 입실하셔서 종자로 입실하셔서 자마 키우시고 멋지게 한번 배양해 보십시오. 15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단엽 3번호 소천왕입니다. 두 촉입니다. 17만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잎길이가 11cm 이상이 폭은 0.9까지 나옵니다. 전진촉 무늬 잎장마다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한번 봐주시고요. 지금부터 탄력 받아 가시면서 그렇게 무늬 소출 더 예쁘게 해주시고 또 색감 더 예쁘게 뽑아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잎장마다 무늬 멋지게 잘 나와 있는 쪽 한번 봐주시기 바랍니다. 전진촉은 깔끔합니다. 깔끔하게 잘 배양되었는데 뒤쪽으로 조금씩 이렇게 상처 있는 부분들이 있습니다. 조금씩 점도 있고 안쪽으로 이렇게 확인해 주시고요. 모촉은 좀 깔끔하지 못한 부분이 있습니다. 이 부분 꼭 구매하시기 전에 확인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래도 촉수가 좋습니다. 두 촉이기 때문에 종자하시기에는 좋을 것 같습니다. 뿌리 가겠습니다. 탄화같이 느껴지는데 물러지거나 그러진 않았습니다. 오랫동안 분해서 이렇게 또 배양되던 난초라서 이렇습니다. 한번 봐주시고요. 전진 쪽 깔끔하니까 예쁘게 배양하셔서 종자목으로 입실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단엽 3반호 소천왕입니다. 11에 0.9의 폭입니다. 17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최고의 주금소심입니다. 등대입니다. 두 촉에 23만원에 종자목으로 소개해드립니다. 잎 길이가 12cm 이상, 잎폭은 0.8까지 나옵니다. 탄탄하게 잘 키워졌습니다. 깔끔하게 종자하시기에는 정말 좋을 것 같습니다. 거기에다가 뿌리가 좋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가 충분히 나오고 탄력 잘 받았기 때문에 입실하셔서 촉수 늘려 가시면서 종자목으로 키워보시길 권해드립니다. 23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그래도 조금 소심 중에서는 우리나라 최고봉에 속해 있는 멋진 품종입니다. 꽃 좋아하신다면 입실하셔서 가격대가 좋습니다. 이럴 때 입실하셔서 촉수 늘려보시고 또 꽃 한번 피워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전체적으로 작게 이렇게 한번 더 보여드리니까 봐주시고요. 뒤쪽 뿌리 그리고 앞쪽 뿌리까지 보여드립니다. 등대 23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3반 중투입니다. 화려하고 색 대비가 예쁩니다. 두 촉에 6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 길이가 20 이상, 잎폭은 0.7까지 나옵니다. 3반 중투 모습 보겠습니다. 약간의 금계 열성으로 이렇게 예쁘게 잘 나왔습니다. 색 대비도 화려하게 잘 나왔고 그리고 깊게 기부까지 무늬가 예쁘게 잘 나와 있습니다. 무늬가 워낙 좋은데다가 까랑까랑합니다. 까랑까랑한 육질이 매력적인 난초입니다. 촉에도 무늬 예쁘게 잘 나와 있는 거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촉수 한번 늘려 보십시오. 늘어갈수록 잎폭이 좋아지면서 훨씬 멋지게 성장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6만원에 소개해 드리고 있습니다. 전체적으로 크게 다친 데는 없습니다. 다친 데는 없고 잎장 조금 이렇게 탄 부분 정도는 있습니다. 이 모습 봐주시고요. 뒤쪽까지 충분히 확인하고 예쁜 종자이니까 입실하셔서 키워보시길 권해드립니다. 뿌리 가겠습니다. 나쁘진 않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 뒤쪽과 그리고 전진 쪽 충분히 보시고 이렇게 보시고 예쁘게 한번 키워보십시오. 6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호피반 소개해드립니다. 잎장마다 무늬가 아주 매력적이게 잘 나왔습니다. 거기에다가 색도 예쁘게 잘 나온 색 대비가 예쁜 호피반입니다. 두 촉에 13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 길이가 17cm 이상이 폭은 1까지 나옵니다. 크게 다친 데 없습니다. 깔끔합니다. 전체적으로 깔끔하게 잘 배양된 상태이고요. 뒤쪽까지 충분히 보시고 화려하게 한번 키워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이 폭이 1까지 나오기 때문에 이 폭도 좋고 엽성이 탄력이 있습니다. 그래서 촉수 늘려갈수록 화려하게 그리고 멋지게 키워갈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뿌리로 가겠습니다. 전진 쪽 뿌리도 제자리 잡았습니다. 그리고 뒤쪽 뿌리도 충분히 개수 유지하면서 탄화도 좀 있지만 생장점 이렇게 예쁘게 잘 살아나면서 배양이 잘 되고 있습니다.
호피반 입실하셔서 화려하게 한번 키워보시고 작품 만들어 보시길 권해드립니다. 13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천종무지입니다. 한촉입니다. 종자목입니다. 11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길이가 8.5 이상의 폭은 1.1까지 나옵니다. 전진으로 한 촉 크게 다친 데는 없는데 이렇게 점 하나 정도는 있습니다. 이렇게 아주 확대해서 보이면 보일 정도의 작은 점 하나 있고 대체적으로는 깔끔하게 배양이 예쁘게 잘 되었습니다. 종자하신다면 입실하셔서 충분히 예쁘게 키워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뿌리 가닥수 충분히 나옵니다. 봐주시고요. 종자목입니다. 입실하셔서 촉수 늘려보십시오. 천중무지 8.5에 1.1의 잎폭입니다. 11만원에 소개해드렸습니다. 번개 소개해드립니다. 새촉입니다. 새촉에 신화 하나 이렇게 올리고 있습니다. 새촉으로 그렇게 봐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전체적으로 작 보여드립니다. 촉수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50만원에 소개해드립니다. 잎길이가 8.5 정도 나오고 잎폭은 0.8까지 나옵니다. 배양 상태가 좀 예쁘진 않습니다. 이렇게 멋진 무늬를 가져서 기대를 하고 있었는데 무늬 정말 예쁘게 잘 나온 멋진 번개 모습에서 탄력이 떨어지면서 배양이 좋지 않으면서 이렇게 난초가 좀 예쁘지 않는 모습으로 무늬 소출도 제대로 되지 않은 상태로 이렇게 나왔습니다. 그래도 전체적으로 반성을 깔고 있으면서 잘하면 내년에 이 상태에서도 이런 쪽에서도 중투가 잘 터지기도 하니까 입실을 한번 하셔서 제대로 무늬 소출을 한번 해보시기 바랍니다. 워낙 무늬가 좋았던 난초입니다. 그래서 기대품으로 그렇게 입실을 해보시길 권해드립니다. 색감 좋은 중투에 그리고 이 끝이 이렇게 워낙 동그랗게 예쁘게 잘 생겼기 때문에 좋아하시고 또 인기 있는 품종 번개입니다. 무지가 아니어서 더 매력적인 데다가 충분히 무늬 소출해낼 수 있는 멋진 품종이기 때문에 입실하셔서 내년에 신화 다시 한번 달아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습니다. 50만원에 소개해드리면서 8.5에 0.8의 잎폭입니다. 뿌리 가겠습니다. 뒤쪽에도 뿌리가 있습니다. 한번 확인해 주시고요. 뿌리 가닥수는 또 충분히 나옵니다. 좀 짧은 감은 있지만은 충분히 한번 키워보실 수 있는, 여기에서 또 중투 기대 충분히 할 수 있는 그런 난초입니다. 번개 소개해 드립니다. 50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아주 예쁜 서반입니다. 서반 세 촉에 또 신화가 이렇게 하나 올라오고 있습니다. 10만원에 소개해 드립니다. 잎 길이가 16cm 이상, 잎폭은 0.8까지 나옵니다. 무늬 한번 보겠습니다. 모촉의 무늬입니다. 서반이 아주 예쁘게 이렇게 잘 소출이 되어 있습니다. 이런 상태라면 탄력 받으면 정말 멋지게 작품으로 또 그렇게 가지 않을까 싶습니다. 워낙 이렇게 잘 예쁘게 잘 생겼습니다. 옆도 잘 생긴 데다가 무늬 소출이 예쁘게 잘 되었기 때문에 상처 있는 것도 한번 봐주시고요. 무늬 소출이 예쁜 색감으로 잘 되었기 때문에 탄력 받으면 아주 멋지게 갈 것 같습니다. 지금은 약간 황보다는 미백에 가깝습니다. 예쁘게 잘 나오면은 백으로 가면은 정말 화려할 것 같습니다. 진청에다가 백으로 그렇게 갈 수 있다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가능성도 충분히 있어 보입니다. 옆도 이렇게 아주 깔끔하게 잘 나왔습니다. 잘 나왔는데다가 이렇게 흐트러지지 않고 멋지게 잘 유지되고 있는 작품 만들어 놓으면 멋질 것 같습니다. 무늬 소출 한번 해보십시오. 화려하게 그렇게 키워볼 수 있는 예쁜 종자입니다. 네 촉입니다. 이렇게 촉수, 세 촉입니다. 세 촉에 신화 이렇게 하나 있습니다. 촉수 봐주시고요. 전체적인 작 모습까지 확인해 드립니다. 무늬 멋지게 한번 뽑아 보십시오. 또 이런 난초는 무늬도 예쁘고 꽃도 기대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뿌리 보여드리겠습니다. 뿌리 길이 개수도 충분히 나옵니다. 전체적으로 한번 봐주시고요. 뒤쪽은 이렇게 마지막 장은 뿌리가 좀 소원합니다. 그래도 개수는 또 충분히 나오니까 예쁘게 키워보십시오. 진청 서반입니다. 10만원에 소개해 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좋은 날 되세요.